아, 산기도 가는 중이에요. 아, 요새는 해가 좀 길어져서 다섯 시 반쯤 나오면 돼요. 보통 때는 해가 점점 짧아지다가 이제 다시, 다시 길어지기 시작하니까 해가 늦게 지니까 그전에는 금방 해가 져서 깜깜해져 버려요. 근데 요새는 산기도가 좀 늦게 나와도 돼요. 그전에는 금방 해가 져버려서 산기도 하다 말고 깜깜해져서 후라시 들고 왔는데 지금 해가 오래까지 있어서 지금 산기도 가는 중이에요. 이 Y기업 하수인들이 전부 막고 이렇게 못 들어오게 막고 있나 봐요. 음, 나쁜 놈들이죠. 음, 이쪽을 보여드릴게요. 음. 아, 우리 염소들이 해가 지는데 들에서 풀 뜯고 있네요. 어. 아유, 해가 지고 있어요. 뭐 어린 풀들이, 파란 풀들이 나오니까 부지런히 뜯고 있네. 남쪽이니까 이거 가능하죠. 이거 좀 봐요. 어, 나는 기도하러 가요. 산기도. 해가, 해가 이제 질라고 그래요. 근데 저 정도는 산에 걸려 있을 때는 금방 깜깜해져 버려요. 저 바다가 보이죠? 허연 게 바다예요. 허옇게 빛나는 게 바다. 그 위에 해가, 해도 보이죠? 아, 우리 염소들. 나, 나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산기도를 갑니다. 하루에 두 차례씩. 안 가면 또 오던 사람이 안 오면 하나님 치세요. 하나님이 기다리시거든. 안 가면 하나님이 치셔요. 여러 가지. 그래서 무서워서 가는 거예요. 기도하던 사람이 아, 저기 안 가면 하나님이 치, 치세요. 매로. 없었던 일이 갑자기 일이 생기고 어려움이 닥치죠. 그래서 기도를 하루에 음, 초신자 때는 하루에 십 분이나 이십 분만 해도 들으시는데 베테랑이 되면은 이제 한 시간 들으시다가 두 시간 들으시다가 세 시간 들으시다가 여섯 시간 들으시다가 하루에 또 한 차례만 기도 들으시다가 두 차례 들으시다가 세 차례 들으시다가 네 차례, 다섯 차례 하루 종일 이십사 시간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.
다 그 사람한테다가 하나님께서 요구하는 기도 시간이 있어요. 그래서 하나님의 목사님이나 하나님의 종들이 하, 요구하시는 것은 하루에 세 시간 이상 목사님 주의 종이 기도를 안 하면은 능력이 없어져 버려요. 하루에 세 시간 이상 기도해야 돼요. 주의 종들은. 일반 성도는 하루에 한 시간 정도 하는 게 좋아요. 적어도 세 시간 정도 하면 자기 본전치기는 하는 거예요. 어제 영적, 영성 능력이 어제에 비해서 오늘은 더 성장하려면 세 시간 넘어야 돼요. 주의 종들은 한 세 시간 넘어서 기도를 해야 어제보다 오늘이 조금 더 영성이 맑아지고 하나님과 대화가 가능하지. 뭐 어제 세 시간 하다가 오늘은 두 시간만, 그 다음날은 한 시간, 뭐 그 다음 삼십 분, 사십 분, 뭐 이십 분 안에 빠져. 그러면 바로 그, 그, 저기, 예. 점점 영성이 깜깜해지죠. 어두워져 버려요, 영, 영이. 그래, 날마다 세 시간 이상씩 하면은 영성이 떨어지진 않아요. 하루에 두 차례 산기도 하고, 아, 새벽 일어나서 기도하고, 예, 산기도 하고. 우리는 그전에 날마다 온 가족이 기도를 했는데 예배를 드렸어요. 근데 요새는 이제 뭐 시, 삼 일날, 십삼 일날, 뭐 삼 일날, 칠 일날, 십삼 일, 십칠 일 이렇게 기도했는데 하나, 많은 성도들이 아, 주일날 하면 좋겠다. 그래서 이 올해부터는, 오늘, 오늘부터는 이십칠 일부터는 안 하고 주일날 오후 네 시에 예, 예배를 설교를 할 거예요. 어떤 간증 설교를? 어, 지금까지는 뭐 하, 하, 날마다 격일제로 하다가 그다음 내, 내, 내가 너무 감당이 안 돼서 어, 바쁘기도 할 뿐더러 건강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삼 일하고 칠 일 했다가 지금 성도들이 어, 주일날 했으면 좋겠다. 그래서 많은 또 하나님도 주일날 하라고 그러셔서 음, 그 오, 오늘부터는 이번부터 주일날은 이십삼 일날 주일날 했잖아요, 설교를. 그리고 이제 음, 이번 이십칠 일 안 하고 어, 삼월 달에 주일날, 삼월부터 주일날 이렇게 설교를 계속 할 거예요. 어떤 간증이 오후 네 시, 시간은 똑같아요. 오후 네 시에 어떤 간증 설교는, 썬갓크로스 어떤 간증 설교는 이제 주일날로, 날마다 주일날 네 시, 네 시에 설교를 할 겁니다. 어, 뭐 이렇게 산기도 오는 것은 하나님과 만나고 영성을 해야 또 설교 끝나고 축도라든지 중보기도 할 때 많은 성도들이 기적이라든지 질병이 낫고 마귀 사탄을 쫓는데 이 산기도는 능력을, 영을 맑게 하기 위해서 마귀 사탄 죽이는 권세를 강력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산기도를 하루에 두 차례씩 오는 거예요.
예, 그리고 이렇게 하다가 안 하면 하나님께 치세요. 주의 종들은 하루에 세 시간 이상 해야 되고 성도들은 한 시간 정도는 해야 돼요. 뭐 초신자들은 하루에 한 삼십 분 해야 되죠. 우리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한 여섯 시간에서 일곱, 여덟 시간씩 해요. 거의 하루 하나님께 기도 드린다고 봐야 돼요. 그리고 저녁에 또 가서 기도하고 아침 기도하고, 그전에는 온 가족이 예배를 드렸는데 요새는 좀 예배는 안 드리고 어, 그 대신 내가 어떤 간증 설교문 작성하고 날마다 기, 기도드리던 그 대신에 날마다 어, 어, 어떤 간증이 아니고 가족 설교문을 작성해요. 그리고 어떤 간증은 이제는 어, 삼월 이번 이십칠일 어떤 간증을 안 하고 어, 주일마다 예, 오후 네 시에 어떤 간증 설교를 할 겁니다. 예, 그래서 또 그 설교를 위해서는 늘 이렇게 기도, 기도로 영을 맑게 해야 성도들한테 마귀 사탄이나 여러 가지 예, 그런 걸 쫓아내는데 영적 능력이 예, 좋아지기 때문에 늘 하루에 두 차례 산기도 이렇게 와요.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이렇게 와서 산기도 하고 하나님 만나고. 음, 예, 이제 기도 시작해야 되겠어요. 기도 시작할 거예요. 아, 칠 분 생방인데 칠 분 삼십육 초. 어, 이제 주일날 오후 네 시에 예, 기도가 있습니다. 썬갓크로스의 어떤 간증 기도는 주일날 오후 네 시에 있습니다. 끝날게요. 기도 시작해야 돼요.